아파트 밖으로 불 붙인 옷 던지고 흉기 난동 오십 대 구속 송치.
네.
아.
또 미쳤어. 또 미친 거야. 이게. 이게 이제 그 청주 흥덕 경찰서에서 사건을 한 건데요.
아.
그 A씨는 지난 육 일 오후 다섯 시께 자신이 살고 있는 청주의 그 한 아파트 십 층 베란다에서 베란다에서 불을 붙인 옷가지와 신문지를 밖으로 던진 혐의래요.
그러니까 불을 붙여가지고 밖으로 던졌다는 거죠.
붙여서 밖으로 던진 거야. 아니, 아파트, 예, 그렇죠.
어, 근데 밑에 뭐 지나가시는 분이라도 있거나 화단 같은 게 있으면 불로 이-, 큰 불로 이어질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 그렇죠. 그 다행히 화재로는 이어지지 않았대요. 예, 이어지지 않았지만 이게 출동한 경찰관을 또 흉기로 위협해서 난동을 부렸다는 거죠.
아이쿠.
이게 여기 이 사람은 뭐 구속될 수밖에 없어. 예, 방화미수에다가 방화를 한 거지.
또
예, 그런데다가 특수공무집행방해, 경찰을 흉기로 위협을 했으니까, 위협하고 난동 부렸으니까는 특수공무집행방해까지 해서 구속송치.
구속 송, 구, 아, 그쵸. 구속 송치인 거죠.
예, 예, 예.
근데 지금 다만 이제 이런 행동을 왜 했을까에 대한 부분을 볼 때, 에, 일단 지방자치단체 행정입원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다라고 해서 이 행정입원이라는 게 정신과 강제입원과 관련된 부분이거든요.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어쨌든 이, 이 행동을 하신 이유가 정신병적인 증상 때문에 하신 걸로 보여져요.
이미 그 전에 이런 이게 그 집안에서 고함 지르고 막 이런 것들을 이제 이미 한 거죠.
네.
예, 예.
환청, 환청이나 망상 같은 게 있어서 이제 아마 어, 이런 행동을 하신 걸로 보여지고요.
환청 들리니까. 예, 예, 예. 음, 음. 네. 그러니까.
다만 제가 이, 여러분들한테 정신과 질환이 다 범죄자의 어떤 영역으로 가지 않는다는 건 좀 분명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 이유가 지금 이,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건 방치된 정신병이에요.
음, 음.
왜냐하면 행정입원이라는 것 자체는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강제 입원, 즉 비자 입원을 시키려고 그러면 직계보호자 두 명의 동의를 받아서 입원을 시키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근데 지금 행정 입원을 한다는 얘기인 즉슨 직계보호자가 없다는 얘기예요.
음,
주변에서 돌봐줄 수 있는 가족이 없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시군구청장에 의한 비자 입원, 강제 입원을 이제 행정 입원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이건 입원비도 다 정부에서 대줍니다.
그렇죠. 근데 행정입원 요청했는데 안 된 거예요.
예.
안 된 거야. 안 되고 이 일이 벌어진 거예요.
아, 아.
실은. 예, 왜냐하면 실, 현, 실제 그 현장에서는요, 행정입원은 너무 어려워.
많이 힘들죠. 많이 힘들죠.
예, 너무 어려워.
네.
그리고 하려고 하지 않아. 시군구청에서 그 보건소랑 해야 되잖아요. 하려고 하지 않아.
책임지지 않으려고 그러는 거죠.
예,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비용이 들어서 그래요. 또 입원 비용을 시군구청에서 대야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꺼려 하는 거죠. 근데 어쨌든 행정입원을 요청하게 되는 상황은 가족이 없다는 얘기예요.
음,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서 돌봐주는 사람이 없이 예, 정신병이 그러다 보니까 방치가 돼버린 거죠.
없으니까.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정신병에 대한 어떤 낙인이나 오해는 분명히 없어야 되고요.
음,
어, 근데 다만 이렇게 사회적으로 방치돼서 고립된 정신질환의 경우에는 지금 이거는 사회적으로 꼭 이 입원 치료를 연동할 수 있는 혹은 명령할 수 있는 지금 제도가 꼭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런 경우에만 자꾸 이런 그 범죄랑 연결되는 경우들이 자꾸 생기다 보니까 예, 정신과 의사로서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아, 참. 이게 이, 이 정도 갈 정도면은 사실은 이번 요 뭐 행정입원 할 때 한 번 신고가 된 게 아니라 그 이전에 계속 신고가 됐을 거예요.
음, 음, 음.
어. 어떤 방식으로든 이 사람이 집에서만 난동을 부린 건 아닐 거고, 예, 밖에 나와서도 분명히 난동을 부렸을 텐데,
그쵸. 그래서 지금은 정, 그 각 지자체마다 구, 뭐 대, 큰 도시 같은 경우는 구마다 있고요.
음, 음,
예, 대부분의 시에 정신건강복지센터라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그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지자체마다 지금 있기 때문에 거기에 권한을 좀 높이면서 이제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정신건강복지센터로 연락을 하면 거기서 어떻게 해서든지 좀 관리를 할 수 있게끔 하는 게 바람직한 방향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거기도 인원이 없다면서 맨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강제를 뭐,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권한이 없다 보니까 많이 답답해 하시는데 이 그런 부분에 대한 지원이 지금 더 필요한 상황이에요.
예,
언제까지 정신질환과 관련된 거를 가족한테만 맡겨놓을 수는 없어요. 우리나라 그 정도로 지금 후진국이 아닌데 꼭 이 영역에 있어서만 우리나라 후진국이에요.
음. 너무 어려워요.
예.
음, 너무 어려워.
그래서 경찰이나 소방공무원이나 뭐 혹은 그 정신건강복지센터의 직원분들한테 적어도 방치돼 있는 관리가 되지 않는 정신질환에 대해서는 좀 치료를 강제할 수 있는 권한을 좀 주는 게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 조도 안 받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조도 안 받잖아.
그러니까 법원, 가정법원에서 지금 입원 관련된 권한을 그쪽에서 이렇게 그 관리해달라고 지금 저희들이 하고 있는데 가정법원에서도 지금 안 받으려고 그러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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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안 주잖아. 안 받아, 안 받아.
예.
하고 싶지 않아. 예,
근데 이게 결국엔 이게 복지예요.
맞아요.
우리나라가 복지국가가 되려고 그러면은 특히 이, 이 건강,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이 정신 건강과 관련된 부분도 좀 필요하다는 말씀을 어찌됐건 전 정신과 의사니까요.
음,
또 말씀을 강조를 좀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음, 음.
네.